방금 그 <laughs> 우리 팀 죽으면은 발동된 패시브 발동해가지고.
오, 탔어, 탔어.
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
<laughs> 오, 갑니다.
<laughs> 뭐야? 어, 괜찮아. 어, 뭐야?
어,
오, 오케이.
아니, 갈아탔어.
갈아탔다.
오, 뭐야?
음.
<laughs> 어, 갓게임인데?
오,
어, 어.
오, 아니.
오케이. 어, 돌아가게 됨? 되나? 안 된다.
아, 안 될 것 같은데.
아.
어, 탱크.
아싸.
진짜 고스 티어 이거 어때요?
오, 괜찮은데요?
이기세요?
멋있는데요?
괜찮죠, 이거?
저 그거예요, 그거예요. 그
봐봐요.
완벽한 폭동 먹으면 나오는 그 시바 그거.
맞아요. 씨발, 씨발. 어, 뭐야?
오, 올.
어, 뭐야? 아니.
<laughs> 다시 해보세요.
아니.
아!
안 돼, 탱크도 떨어졌어.
<laughs>